12월 2일 화요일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6절까지인데 명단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1절에서 4절까지만 읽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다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아멘. 느헤미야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성벽 재건 이야기입니다. 성전이 아니라 성벽 재건 이야기죠. 성전은 언제 완공이 됐죠? 538년에 귀환을 하고 귀환한 지 22년 만인 516년에 성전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느헤미야와 이제 연결이 되는데 이후에 생활 안전망인 성벽이 불탔다는 소식을 페르시아 왕궁에 있는 느헤미야가 듣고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는데 52일이 걸리죠. 52일 만에 재건을 합니다. 느헤미야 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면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신앙 사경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언약식을 맺고요. 그리고 이후에 실질적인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전까지는 내적인 준비고요. 오늘 본문은 성벽 완공 이후의 실질적 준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었는데 이해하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예루살렘은 예전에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서 여부스 종족이 살고 있던 곳으로 다윗이 훗날 정복하죠. 다른 곳은 다 정복했는데 여부스족이 거주하는 예루살렘만큼은 정복하지 못했어요. 왜 나중에 정복했을까요? 지도를 보면 해발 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점령하기 쉽지 않았고요. 그리고 외적의 침입이 잦은 곳이었습니다. 자, 이곳에, 그러니까 여기에 성벽을 쌓는 것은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 성벽이 무너졌을까요? 계속 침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와서 52일 만에 이곳을 재건을 하는데, 자, 현 시점, 오늘 본문 시점에서 문제는 뭐냐면 성벽은 재건했는데 이 안에 거주할 백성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제 지역 소멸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아무리 건물을 잘 짓고 아파트를 짓고 상가를 지어도 거주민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느헤미야가 성벽 완공 이후에 가지고 있었던 문제인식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BC 445년에 예루살렘에 와서 성벽을 재건했는데 이미 귀환 백성들은 538년에 왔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2차 귀환자들도 458년에 에스라와 함께 왔어요. 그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곳에 거주했는데 그들 중에 일부가 이제 위험을 감수하고 완공된 예루살렘 성벽에 거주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거주하겠습니까? 여기는 위험해요. 대적의 침입이 언제 올지 모르는 곳인데 중요한 지역이죠. 성전이 있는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와야 됩니다. 이곳으로 이주하는 일은 위험을 감수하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책임감이 필요한 이주입니다. 이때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누가 먼저 들어가죠? 네, 지도자들이 자원하여 먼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은 백성 중에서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을 거주하게 합니다. 이 10분의 1은 약간의 강제성이 포함된 그런 거주인 거죠. 왜요? 누군가는 들어가야 되니까. 백성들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 중에 10분의 1이 제비 뽑혀서 들어갑니다. 지도자들을 좀 볼게요. 이들이 자원합니다. 지도자들이 보통 자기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러분, 남유다가 멸망할 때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성이 포위되자 도망갔어요. 대부분의 왕이나 지도자들이 이랬는데 이 당시 지도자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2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백성들이 이제 복을 빌어는 나머지 사람들이 복을 빌고, 그리고 1절 후반부에 보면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했대요. 근데 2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절에 보면 10분의 1은 제비가 뽑힌 거잖아요. 그러니까 강제성이 있었던 건데 2절에 보면 자발적으로 거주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어떻게 엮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1절에 나오는 10분의 1은 의무적 헌신자라면 2절에 보면 자발적 헌신자를 추가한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더 거주해야 되니까. 중요한 지역이어서 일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지도자들이 자원하는 모습을 보고 추가로 헌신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본문 6절과 14절에 보면 이들에 대해서 용사들이라고 해요. 용맹한 자들. 그러니까 원래부터 뭐 힘이 있거나 그런 자들이 아니라 겉으로 볼 때는 약해 보일 수 있지만 이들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용사였던 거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 저 사람 진짜 용사야. 뭐 힘이 있어서 용사가 아니라 헌신하는 모습을 보고 기꺼이 좁은 길을 가는 모습을 보고 와, 용사야 하는 것처럼 지금 성경은 그들을 향해서 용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인데, 자, 그러면 조금 더 큰 그림을 가지고 11장 전체를 그리면 이와 같습니다. 1절에서 3절은 백성 거주지 배정 개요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 9절에 보면 유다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가문과 인원을 기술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베냐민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가문과 인원 928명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10절에서 14절은 제사장 중에 거주한 자들, 그리고 15절에서 18절은 레위 사람 중에서 거주한 사람들, 그리고 성문지기, 성전 봉사자들, 그리고 예루살렘 외 지역에 거주한 사람들도 언급을 합니다. 예루살렘에만 살 수 없잖아요. 예루살렘 외 지역에도 누군가가 살아야 됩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25절에서 36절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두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예루살렘 성 거주하기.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누가 앞장섰죠? 지도자가 말로 너네들 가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자. 그러자 물론 일부는 의무적으로 제비 뽑혀서 거주했지만 2절에 보면 누군가가 자원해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안에는 누가 포함되었을까요? 네, 총독 느헤미야가 포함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할 때 돈이 모자라자 자기가 백성들에게 받을 몫을 받지 않으면서 헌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일상과 신앙생활에서 누군가는 어렵고 불편한 일을 반드시 감수해야 됩니다. 이때 지도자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먼저 말 이전에 삶으로 헌신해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그랬죠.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지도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불편한 일과 누군가가 외면하는 일에 대해서 헌신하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는 불편한 일에 기꺼이 말 이전에 삶으로 헌신하는 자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리더입니까? 불편한 일에 헌신하며 말 이전에 삶으로 보여주는 리더입니까? 아니면 반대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25절 이후에 예루살렘이 아닌 예루살렘 주변에 정착한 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모두가 다 불편하고 위험한 예루살렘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예루살렘에 있어야 되지만 누군가는 예루살렘 주변에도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부르심의 차이예요. 어느 영역만 더 중요한 영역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제가 여기다 인물을 적어놨는데요.
페르시아가 본국으로 유다 백성들을 귀환하도록 하면서 귀환한 자들도 있고요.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자들은 타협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 인물들 중에 보면 다니엘은 고국으로 돌아오지 않고요. 에스더와 모르드개도 돌아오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었던 유다 백성입니다. 반면 느헤미야나 에스라나 스룹바벨은 예루살렘이 있는 남유다로 귀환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부르십니다. 누군가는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부르시고 목사로 부르시고 누군가는 직장인으로 그리고 국내 사역자로 그렇게 부르시는 거죠. 그 부르심은 모두가 고귀한 그런 영역이에요. 모든 부르심의 자리는 고귀합니다. 어떤 특별한 부르심만 고귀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죠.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잘못된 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영역으로 왔느냐가 아니라 어떤 영역이든 그 자리에서 어떻게 사느냐예요. 페르시아에 살든 아니면 돌아오든 예루살렘에 살든 예루살렘 외 지역에 살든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부르신 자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부로도 부르시고 어떤 사람은 직장인으로, 어떤 사람은 저 같은 개척교회 목사로, 어떤 사람은 큰 교회 목사로 부르십니다. 모두 고귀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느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오늘이라는 그 자리, 지금 여러분이 발을 딛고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그 자리, 그 자리에서 충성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